짤하 좋아요 구독 감사해요.
치어리더 코스프레. 현직 치어리더라고 해도 믿을 것 같은데 몸매랑 피부가 개사기네요. 눈웃음도 그렇고 앞에서 흔들면 제대로 영혼 나갈 듯. 하체 부심 누나. 누가 봐도 하체가 자신 있는 여성이 은근슬쩍 자랑하는데요. 저희 입장에서는 이렇게 다리를 내놓아 주시면 너무 좋죠. 허벅지 진짜 미쳤다.
꿀벅지가 최고기네.
상체보단 하체지.
누르라고 해서 눌렀는데 분명히 누르라고 해서 콕 눌러봤는데 누르자마자 찢어져서 내용물이 다 흘러버렸네요. 아, 저거 시트 어떡하냐. 너무 추워서.
오늘 진짜 춥네. 너무 추워서 꽈추가 얼었어.
웃김 좀 웃겼다.
어떻게 꽈추가 얼었어? 녹여줘.
혼자 팟팟팟 해봐. 녹을걸?
어.
이게 유부남의 현실이구나. 쓰리디 홀로그램 펜. 여러 개의 쓰리디 펜을 돌려서 하나의 입체 형상을 만드는 기술은 꽤 예전부터 있었는데요. 더 퀄리티가 좋아진 게 보이네요. 좀 번거로워 보일 순 있지만 그래도 실제로 보면 꽤 입체적이더라고요. 이렇게 캐릭터를 구현해서 쓰리디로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최근에 씨이에스에서 진짜 홀로그램 기술이 공개됐다고 하는데 언제쯤 상용화가 될지 너무나 궁금합니다. 빨리 했으면 좋겠네요.